안녕하세요. 긍정인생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혹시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면서 옷을 고르기가 점점 어려워졌어요. 어떤 옷이 나에게 잘 어울릴지 모르겠어요. 나이에 맞는 옷차림이 뭔지 헷갈려요. 자신감 있게 옷을 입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이런 문제들이 모두 해결될 것입니다. 우리가 입는 옷은 단순히 몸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정신을 표현하는 가장 직접적인 방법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으로 옷을 입는 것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께 다음과 같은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자신을 아름답게 표현하는 구체적인 방법. 60대, 70대, 80대별 맞춤 스타일링 팁. 자신의 체형과 피부톤에 맞는 색상 선택법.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액세서리 활용법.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스타일 혁신 방법. 자신감을 높이는 옷차림의 심리학적 효과. 이 모든 내용을 통해 여러분은 오늘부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옷을 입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나이가 들었으니 화려한 옷은 어울리지 않겠지. 또는 젊은 사람들 옷을 입으면 어색해 보일까봐. 그리고 이제는 편안한 옷만 입어야겠어. 라는 생각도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잠깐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 이런 생각들은 어디서 온 걸까요? 사회가 만들어낸 편견일 수도 있고 우리 자신이 스스로에게 가한 제약일 수도 있습니다. 세계적인 패션 아이콘인 이리스 아펠 할머니를 아시나요? 100세가 넘은 나이에도 화려한 색상과 대담한 패션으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계신 분입니다. 그분은 80대가 되어서야 패션계에 데뷔하셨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자신만의 개성을 드러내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보여주신 거죠. 우리나라의 경우를 보면 어떨까요? 70대에 들어서도 활발하게 활동하시는 배우 김혜자 선생님을 보세요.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시는 그분의 모습, 항상 우아하고 세련된 패션으로 등장하시죠. 80대에도 우아한 패션으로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고 계신 김영옥 선생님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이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로운 스타일을 추구하셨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나이를 핑계로 자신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고 그것을 자신 있게 표현하셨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나이가 아니라 당신이 자신을 어떻게 바라보는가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가짐이 옷을 입는 방식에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있다면 어떤 나이에라도 아름다운 패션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옷을 입을 수 있을까요? 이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알아가는 과정이자 자신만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여정입니다. 먼저 자신의 몸을 정확히 파악해 보세요. 거울 앞에 서서 솔직하게 자신을 바라보세요. 하지만 여기가 좀 부족해 보인다는 생각보다는 이 부분이 예쁘다, 이 라인이 잘 어울린다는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 든 여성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감입니다. 자신감이 있으면 어떤 옷을 입어도 아름다워 보입니다. 자신의 몸을 사랑하는 마음이 옷을 입는 모든 행위의 출발점이 됩니다. 진정한 스타일은 나이와 상관없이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이는 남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고유한 매력을 발견하고 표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 시니어들의 패션을 보면 전통 한복의 우아함과 현대 패션의 실용성을 잘 조화시킨 스타일이 인상적입니다. 예를 들어 한복의 고운 색감을 현대적인 실루엣에 적용하거나 전통 문양을 모던한 디자인에 활용하는 방식이죠. 한복의 넉넉한 실루엣과 고운 색감을 현대 패션에 적용하면 더욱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스타일링 팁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신의 체형에 맞는 실루엣을 찾으세요. 어라인 스커트나 드레스는 대부분의 체형에 잘 어울립니다. 특히 허리 부분을 살짝 조여주고 아래로 갈수록 넓어지는 실루엣은 우아한 느낌을 주면서도 활동하기 편합니다. 둘째, 색상은 자신의 피부톤에 맞는 것을 선택하되 가끔은 도전적인 색상도 시도해 보세요. 우리나라 시니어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색상들을 말씀드리면 따뜻한 베이지, 부드러운 라벤더, 고급스러운 네이비, 우아한 와인 컬러, 그리고 부드러운 핑크나 코랄 등이 있습니다. 셋째, 액세서리는 과하지 않게, 하지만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고급스러운 스카프나 우아한 핸드백, 그리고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목걸이나 귀걸이 등이 좋습니다. 넷째, 소재 선택도 중요합니다.
편안하면서도 고급스러운 소재를 선택하세요. 면, 린넨, 실크, 캐시미어 등 자연 소재가 특히 좋습니다. 이런 소재들은 피부에 부드럽고 통기성이 좋아서 하루 종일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계절에 맞는 스타일링을 고려하세요. 계절에 따라 적절한 색상과 소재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옷을 입는 행위는 단순한 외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마음의 변화를 가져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이는 과학적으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착용 효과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입는 옷이 우리의 사고방식과 행동에 실제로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예를 들어 정장을 입으면 더 자신감 있고 전문적으로 행동하게 되고 편안한 옷을 입으면 더 창의적이고 자유롭게 생각하게 됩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관찰됩니다. 한복을 입으면 더욱 우아하고 정중하게 행동하게 되고 세련된 옷을 입으면 더 자신감 있게 대화하게 됩니다. 이는 옷이 단순히 몸을 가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정신 상태와 행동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옷은 사람의 마음을 바꿔놓는 마법과 같습니다. 아침에 거울 앞에서 자신이 마음에 드는 옷을 입고 나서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지지 않나요? 특히 시니어분들에게는 이런 마음의 변화가 더욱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에 대한 확신이 흔들릴 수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매일 아침 자신을 아름답게 꾸미는 시간을 갖는다면 그 하루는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분들이 옷을 잘 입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자신감이 생긴다고 말씀하십니다. 아침에 옷을 고르고 입는 시간은 자신과의 대화 시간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의 전통 한복을 입을 때의 느낌을 생각해 보세요. 한복을 입으면 자연스럽게 자세가 바르게 되고 걸음걸이가 우아해지며 말투도 정중해집니다. 이는 한복이 주는 품격과 우아함이 우리의 행동과 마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현대 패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세련된 옷을 입으면 더 자신감 있게 행동하게 되고 편안한 옷을 입으면 더 자유롭고 편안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게 됩니다. 이는 옷이 단순한 외적 장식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시니어분들에게는 실용성과 아름다움이 모두 중요합니다. 이 둘의 균형을 잘 맞추는 것이 진정한 스타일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전통 한복을 보면 실용성과 아름다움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복의 넉넉한 실루엣은 움직임을 자유롭게 해주고 고운 색감과 문양은 아름다움을 더해줍니다. 또한 한복의 구조는 계절에 따라 옷의 두께를 조절할 수 있게 해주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이런 장점들을 현대 패션에 적용하면 더욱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현대 패션에서도 이런 원칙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편안한 소재의 넉넉한 블라우스에 어라인 스커트를 매치하면 움직임도 편하고 우아한 실루엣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디건이나 재킷을 활용하면 계절에 따라 옷의 두께를 조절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색상 선택에서도 실용성을 고려해 보세요. 우리나라 시니어분들에게 잘 어울리는 색상들을 말씀드리면 따뜻한 베이지, 부드러운 라벤더, 고급스러운 네이비, 우아한 와인 컬러 등이 있습니다. 이런 색상들은 피부톤을 밝게 해주고 나이를 가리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색상의 조합도 중요합니다. 기본 색상에 포인트 색상을 더하는 방식으로 예를 들어 베이지 톤의 기본 아이템에 와인 컬러의 스카프나 핸드백을 매치하면 세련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액세서리 선택도 중요합니다. 너무 화려하거나 무거운 액세서리보다는 세련되고 실용적인 것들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고급스러운 스카프나 우아한 핸드백, 그리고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목걸이나 귀걸이 등이 좋습니다. 스카프는 다양한 매법으로 활용할 수 있어 시니어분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핸드백은 크기와 무게를 고려해서 적당한 크기의 고급스러운 것을 선택하세요. 목걸이나 귀걸이는 세련된 디자인의 클래식한 액세서리를 선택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이는 모든 아름다움의 출발점이자 진정한 스타일의 핵심입니다. 당신이 입고 싶은 옷을 입으세요. 당신이 되고 싶은 사람이 되세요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의 핵심은 자신의 내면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입니다. 이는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마음가짐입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이 곧 가족과 사회를 더 잘 돌볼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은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이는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자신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매일 아침 거울 앞에 서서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나는 아름다워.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해. 이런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옷을 입는 행위와 함께 더욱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우리의 정신 건강과 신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옷을 고를 때도 이 옷이 나를 어떻게 보이게 할까? 보다는 이 옷을 입으면 내가 어떻게 느낄까? 를 먼저 생각해 보세요. 자신의 기분과 마음이 우선이어야 합니다. 이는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자신의 장점을 발견하고 그것을 부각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은 매일 조금씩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작은 것들이 모여서 자신에 대한 사랑과 존중의 마음이 커지고 그것이 옷을 입는 방식에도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떤 옷을 입어도 아름다워 보이고 자신감 있게 행동할 수 있게 됩니다. 큰 변화를 한 번에 이루려고 하지 마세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자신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점진적으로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 입지 않던 색상의 스카프를 하나 사서 기존 옷의 포인트로 활용해 보세요. 또는 평소보다 조금 더 화사한 색상의 블라우스를 선택해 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당신의 마음에 미치는 영향을 놀라실 것입니다. 작은 변화가 자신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고 더 큰 변화로 이어집니다. 스타일리스트들이 추천하는 방법 중 하나는 캡슐 워드로브를 만드는 것입니다. 서로 잘 어울리는 기본 아이템들을 선별해서 조합할 수 있도록 정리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베이지 톤의 기본 아이템들에 포인트 색상의 액세서리를 더하는 방식입니다. 캡슐 워드로브를 만들 때는 기본 색상을 정하고 포인트 색상을 선택한 후 기본 아이템들과 액세서리를 추가하세요. 또 다른 방법은 자신의 스타일 아이콘을 찾는 것입니다. 나이대가 비슷하고 스타일이 마음에 드는 유명인이나 주변 사람을 참고해 보세요. 하지만 그 사람을 완전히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개성을 더해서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김혜자 선생님, 김영옥 선생님 등이 시니어분들에게 좋은 스타일 아이콘이 될 수 있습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나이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만의 스타일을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주변의 스타일리시한 분들을 관찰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교회나 모임에서 멋있게 입으신 분들의 스타일을 참고해 보세요. 하지만 그분들의 스타일을 그대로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맞는 부분만 참고해서 자신만의 스타일로 발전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변화를 시작할 때는 자신의 생활 패턴에 맞는 스타일을 선택하고 자신이 편하고 아름답다고 느끼는 것을 우선으로 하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자신만의 고유한 스타일이 만들어지고 그것이 자신에 대한 사랑과 존중의 마음으로 이어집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아가 보세요. 60대, 70대, 80대 각각의 나이대에 맞는 스타일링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는 절대적인 기준이 아니라 참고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60대는 아직 활발한 사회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이 시기에는 세련되고 전문적인 이미지를 연출할 수 있는 스타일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고급스러운 블레이저에 정장 바지를 매치하거나 우아한 원피스에 세련된 액세서리를 더하는 방식입니다. 60대는 고급스러운 색상과 세련된 실루엣이 잘 어울립니다. 70대는 편안함과 우아함의 균형이 중요합니다. 넉넉한 실루엣의 드레스나 세트, 그리고 부드러운 색상의 옷들이 잘 어울립니다. 우리나라 전통 한복의 우아함을 현대 패션에 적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70대는 부드러운 색상과 편안한 실루엣이 잘 어울립니다. 80대 이상이 되시면 편안함이 최우선이지만 아름다움도 포기하지 마세요. 부드러운 소재의 넉넉한 옷에 자신만의 개성을 표현할 수 있는 액세서리를 더하면 됩니다. 80대 이상은 밝고 화사한 색상과 편안한 실루엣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몸과 마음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것입니다. 나이에 얽매이지 말고 자신이 편하고 아름답다고 느끼는 옷을 선택하세요. 이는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계절에 따라 적절한 색상과 소재를 선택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런 나이별 스타일링 팁을 참고하되 자신만의 개성과 취향을 반영해서 자신만의 고유한 스타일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외적인 아름다움도 중요하지만 진정한 아름다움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이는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가장 소중한 자산입니다. 진정한 아름다움은 나이와 상관없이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이는 외적인 아름다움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지속적인 아름다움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어떤 옷을 입어도 아름다워 보입니다. 반대로 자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리 비싸고 멋진 옷을 입어도 그 아름다움이 제대로 드러나지 않습니다. 이는 옷이 단순한 외적 장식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을 표현하는 도구이기 때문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우리의 외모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매일 아침 자신에게 긍정적인 말을 해보세요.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나는 아름다워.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해. 이런 마음가짐이 옷을 입는 행위와 함께 더욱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긍정적인 자기 대화는 매일 조금씩 키워나가는 것입니다. 자신의 장점을 발견하고 그것을 부각시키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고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자신만의 개성과 취향을 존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마음의 아름다움은 외적인 아름다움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지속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빛을 발하는 아름다움이기도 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옷을 입으면 그 아름다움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됩니다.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새로운 기회입니다. 이는 자신을 더 잘 알아가고 자신만의 고유한 스타일을 찾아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패션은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진화하는 것입니다. 나이에 따라 스타일이 변하는 것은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이는 자신의 성장과 발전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젊을 때는 화려하고 트렌디한 옷을 선호했지만 나이가 들면서는 우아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선호하게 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이런 변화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스타일에 도전해 보세요. 나이가 들수록 자신만의 스타일을 더 명확하게 파악하게 됩니다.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평소 입지 않던 색상의 스카프를 하나 사서 기존 옷의 포인트로 활용해보거나 평소보다 조금 더 화사한 색상의 블라우스를 선택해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당신의 마음에 미치는 영향을 놀라실 것입니다. 작은 변화를 시작할 때는 자신의 생활 패턴에 맞는 변화를 선택하고 자신이 편하고 아름답다고 느끼는 것을 우선으로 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이 어떻게 느끼는가입니다. 진정한 스타일은 자신의 마음에서 나옵니다. 변화를 통해 자신만의 고유한 스타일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나 자신을 사랑하는 옷차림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 앞에 서서 자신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나는 아름다워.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해. 그리고 자신이 마음에 드는 옷을 선택해서 입어보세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세요. 평소 입지 않던 색상의 스카프를 하나 사서 기존 옷의 포인트로 활용해보거나 평소보다 조금 더 화사한 색상의 블라우스를 선택해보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당신의 마음에 미치는 영향을 놀라실 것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옷을 입는 것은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는 당신의 하루를, 나아가 인생을 더욱 아름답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패션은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의 표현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해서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옷을 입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아름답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 자신을 사랑하는 옷차림은 특별한 것이 아닙니다. 매일 아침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옷을 선택하는 것, 그것이 바로 시작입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당신은 충분히 아름답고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 마음을 옷에 담아서 표현해 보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아름답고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